추워. 현관문 닫고 있자. 너 나갔다 왔잖아. 문 열어줘? 추운데. 산에 나갔다 와, 그럼. 나갔다 오고 싶으면 나갔다 오세요, 둘이. 엄마는 추워, 안 나갈 거야. 엄마는 안 나갈 거니까 산이 나갔다 오고 싶으면 나갔다 와요. 문 열어줬으니까. 왜 또 얼음 됐어, 연이는. 아, 참. 가, 그럼. 가봐. 어디 갈라고? 산이 어디 갈라고요? 어디 갈 거예요? 연아. 연아, 산아 엄마 춥다. 니들 안 추워? <laughs> 엄마 추운데. 놀다 들어와, 그럼. 산이 언니 많이 많이 놀다 들어오세요. 안녕. 우리 산이 언니 안녕. 빠빠이. 많이 많이 놀다 와요.